자, 23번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최고차항 계수가 1이고 서로소가 아닌 두 다항식 fx와 gx였습니다. 서로소가 아니다 그 말은 무슨 공통이 있다는 얘기죠. 자, 그러한 fx와 gx를 곱했더니 x-1, x 플러스 3, x-의 제곱이 있네요. 자, 서로소가 아니다. 공통이 있다 그 말입니다. 공통이 있어요. 봐봐요. 지금 fx 곱하기 gx를요 곱했더니 x-를 하고 그 다음에 x 플러스 3 그리고 x-의 제곱이다. 근데 fx와 gx 최고차 항의 계수가 1이고 서로소가 아니다. 그러면 fx는 자, 그리고 gx는요 공통이 지금 x 마이너스 이거네요. 왜냐하면 두 개 곱하는 것이 제곱이 나왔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여기를 A하고 B라고 하죠. 그러면 지금 fx 곱하기 gx라는 것은요, a 곱하기 b 그리고 x 마이너스 제곱이네요. 그러면 a 곱하기 b가 뭘까요? 바로 x 마이너스 1과 그 다음에 x 플러스 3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문제가 뭐냐면 f의 마이너스 1 값이 얼마였어요? 12. 이거 일 때 g의 1 값이 얼마냐고 물었습니다. 이것이 문제 물음이네요. 그러면 지금 자, 둘 중에 어느 하나가 지금 A, B인데 A가 뭐고 B가 뭐냐 말이야. A가 뭐고 B가 뭔지 알아야 대입해서 G1값을 구하죠. 근데 어떤 조건이냐면요, F-1이 12네요. 자, 여기서 A를 뭐랄까요? 첫 번째 A를 뭐랄까요? 사실은 우리가 지금 A를요, 봐요. 만약에 지금 X 마이너스를 해볼까요? A를요? 그럼 fx는 뭐예요? 지금 A를 봐봐. A를 마이너스를 한다면은 이제 B를 한 것은 x 플러스 3이 되겠죠. 그럼 fx라는 것은 뭐예요? X 마이너스 1이고 x 마이너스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gx라는 것은 x 플러스 3하고 x 마이너스 2죠. 지금 a가 1일 때 무엇을 만족한가 보냐면 f의 마이너스 1이 12가 나온 거 봐요. 그럼 f 마이너스를 보죠.
그럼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6 나오네요. 아, 이거 안 나오네? 그럼 이거 안 되네요. 자, 두 번째. A가 그러면, 자, x 플러스 3을 해보죠. 그럼 B는 이제 뭘까요? X 마이너스 1겠죠. 그럼 fx라는 것은요, 이제 x 플러스 3하고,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2하고. 그때 gx라는 것은 이제 x 마이너스 1하고 x 마이너스 2겠죠. 이때 또 마찬가지 f 마이너스 1이 12가 나온 거 봐야 돼요. 자, f의 마이너스 1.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1 되면 2 곱하기 마이너스 1이면 3이네요. 마이너스 3. 마이너스 6 나오네? 이것도 안 되네요. 이거 안 되네요. 세 번째. 이제 A를요. A를 뭐 지금 곱하기 1이니까요. 이 두 개를 합시다. 자, x 마이너스 1하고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플러스 3을 하죠. 그럼 b는 1 되겠죠. 그럼 fx라는 것은 이제 a 값 이렇게 하세요. A 값을 우리가 이렇게 해야죠. 그러니까 x 마이너스 1하고 x 플러스 3하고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g의 x라는 것은 자, x 마이너스 2밖에 안 되죠. 과연 이것도 f 마이너스 1이 10이 나올까요? 해보죠. f의 마이너스 1. 자, 마이너스 2. 그리고 2. 그리고 마이너스 3. 아, 10이 나오네요. 드디어 나왔습니다. 드디어 나왔습니다. 그런다 하면은 fx 이겁니다. 그러면 gx 이거네요. 그러면 gx가 이거니까 문제 물으면 g1값이에요. 따라 g1값은 바로 마이너스 1이 되네요. 자, 이것도 이렇게 되네요. 자, 선생님이 세 가지 경우를 풀었습니다. 사실은 우리가 네 가지 경우까지 풀어봐야죠. A가 1인 경우이자. 그러면 모든 게 다 해봤죠. 이미 여기서 나왔기 때문에 지금 이거 안 했습니다만은 안 된다 하면 또 A가 1일 때 또 봐야 됩니다. 자, 그럼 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자,